연일 이어진 미세먼지 주의보로 야외 활동이 많이 꺼려지시죠? 이럴 땐 실내에서 진행되는 문화 공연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주말에 가볼 만한 전시회와 공연을 이빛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사랑으로 하나 돼 하나님을 바라보는 부부의 모습을 표현한 작품 하나 된 사랑. 죄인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천국에서 퍼지는 기쁨을 담은 작품 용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아름다워 붓을 들어 표현할 수밖에 없었다는 예담 김현진 작가의 작품들입니다. 말씀 묵상을 바탕으로 기독교적 작품을 그려온 김현진 작가가 나의 영원한 사랑 이야기를 주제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이 땅에 참 많은 사랑들이 있지만 그 사랑들도 소중하지만 가장 영원한 사랑은 하나님이라는 생각으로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림을 그림으로 표현했고요.
이번에 전시된 김현진 작가의 작품들은 어둠이 없는 천국의 환한 빛을 표현하기 위해 명암법이 아닌 색상과 질감으로 전체 흐름을 표현했습니다. 김현진 작가의 신년맞이 전시회는 오는 이월 삼일까지 열리고 매주 토요일엔 작가와의 만남이 진행됩니다. 사랑을 노래하는 목소리가 무대 위에 울려 퍼집니다.
나의 사랑하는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시간을 살자라고. 우리는 매일매일 기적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초연한 뮤지컬 바보사랑이 배우와 이야기 구성을 보완해 시즌투로 돌아왔습니다. 연인들의 헌신적인 사랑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조건 없는 사랑을 표현한 작품인 바보사랑은 공연을 통해 하나님을 전하겠다는 세븐파이프의 첫 창작 뮤지컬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저희랑 시간을 함께 사신 것이고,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모든 걸 내어주셨고, 이 땅에 오셔가지고 사랑을 표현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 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바보 사랑에 그 메시지를 녹였는데,
기독 창작가들의 모임 세븐파이프는 지난해 십일월부터 진행하는 공연 사역을 좁은 문 프로젝트로 명명했습니다. 기독교적 메시지를 담은 공연으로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좁은 문을 통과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건 기독교 작품이 아니잖아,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거든요. 비유적인 어떤 공연을 하는 이런 작품도 좀 여러 분들에게 좋은 작품이라는 그 소리를 듣고 그렇게 인식이 될 때까지 좀 그 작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저희가.
뮤지컬 바보사랑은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무대에 오릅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